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을 섬깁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네, 주인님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?
주인님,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맹약이 성사돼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리치왕을 위하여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명령에 따르겠다. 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이리야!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마침내 시작인가? 내 분노를 느껴라. 명령에 따르겠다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리치 왕을 위하여 모조리 처치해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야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널 위한 복수다. 리치 왕을 위하여.
주인님을 섬깁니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주인님을 섬깁니다. 네, 주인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
내 목숨을 낼 주인님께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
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네, 주인님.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끝났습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업그레이드 완료.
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업그레이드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주인님을 섬깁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리치왕을 위하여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히랴!
날 불렀느냐?
연구 완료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리치왕을 위하여. 명령에 따르겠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넬줄의 이름으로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리치왕을 위하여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널 위한 복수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마침내 시작인가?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주인님을 섬깁니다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네, 주인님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주인님의 뜻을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연구 완료.
날 불렀느냐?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날 불렀느냐? 마침내 시작인가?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넬줄의 이름으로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연구 완료.
네, 주인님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모조리 처치해라. 리치 왕을 위하여.
주인님을 섬깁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주인님을 섬깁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날 불렀느냐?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 연구 완료.
널 위한 복수다. 이리야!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명령에 따르겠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
연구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바닥났다. 이리야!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
소환이 끝났습니다.
연구 완료.
마침내 시작인가?
네, 다녀오세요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리치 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리치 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
금광의 자원이 떨어져 갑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?
거기에는
소환할 수 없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연구 완료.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